안녕하세요, 자동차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여러분의 눈과 귀를 단번에 사로잡을 모델, 바로 이천이십육 년형 기아 K 팔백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차를 처음 보는 순간 단순한 럭셔리 세단이 아니라 기아가 그동안 쌓아온 기술력과 디자인 철학을 집약한 새로운 플래그십이라는 사실을 느낄 수 있습니다. 길 위에서 마주쳤을 때 단 한 번의 시선만으로도 강렬한 존재감을 남기는 차, 그것이 바로 K 팔백입니다. 이천이십육 K 팔백의 외관은 첫인상부터 남다릅니다. 전면부는 새로운 디자인 언어인 Opposites United를 한 단계 진화시켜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구현했습니다. 그릴은 더욱 커지고 입체적인 패턴으로 다듬어졌으며 두꺼운 크롬 라인 대신 정교한 디테일로 고급감을 살렸습니다. 여기에 얇게 뻗은 디지털 라이트 시그니처는 야간 주행 시 압도적인 존재감을 보여주며 단순히 라이트가 아니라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측면 라인은 길게 뻗은 실루엣 속에 쿠페 스타일을 녹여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다이내믹한 감각을 자아내고 이십 인치 이상의 대형 휠 디자인은 안정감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전달합니다. 후면부 역시 매끈한 리어 램프가 좌우를 가로지르며 미래지향적인 분위기를 완성하는데, 이 부분에서 K 팔백은 단순히 고급스러운 세단을 넘어 미래형 럭셔리카의 방향성을 제시합니다. 성능 면에서도 이천이십육 K 팔백은 기아의 기술력을 엿볼 수 있습니다. 기존 가솔린과 디젤의 조합에서 벗어나 하이브리드와 순수 전기 powertrain까지 준비해 친환경성과 성능을 동시에 만족시킵니다. 브이 식스 하이브리드 엔진은 부드러운 가속과 여유로운 출력으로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감을 제공하며 전기 모델의 경우 일 회 충전 시 최대 육백오십 킬로미터에 달하는 주행 가능 거리로 긴 여정을 부담 없이 소화할 수 있습니다. 정숙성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이중 차음 유리와 능동형 소음 제어 시스템이 적용되어 고속도로 주행 중에도 마치 고급 호텔 라운지에 앉아있는 듯한 정숙함을 유지합니다. 서스펜션은 도심에서는 부드럽게, 고속에서는 단단하게 반응하여 주행 상황에 맞는 최적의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 차를 모는 순간 운전자가 아니라 승객 모두가 차별화된 경험을 느끼게 되며 바로 이 점이 플래그십 세단으로서 K 팔백이 갖는 힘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단순한 자동차가 아니라 하나의 프리미엄 라운지에 들어선 듯한 감각을 받게 됩니다. 디지털 계기판과 이십칠 인치 대형 파노라믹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연결되어 모든 정보를 직관적이고 아름답게 보여줍니다. 조작 버튼은 최소화되었으며 음성인식과 제스처 컨트롤이 강화되어 미래적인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고급 가죽과 원목 소재가 조화를 이루며 ambient light는 탑승자의 기분에 맞춰 색을 바꿀 수 있습니다. 이 열 좌석은 K 팔백의 진정한 가치가 드러나는 부분입니다. 항공기 비즈니스 클래스에 준하는 리클라이닝 시트, 마사지 기능, 그리고 개별 모니터와 오디오 시스템까지 갖춰 브이아이피를 위한 최상의 공간을 제공합니다. 기아는 이번 모델에서 단순히 탈 수 있는 차가 아니라 이동하는 동안 최고의 휴식과 엔터테인먼트를 누릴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대도 궁금하실 텐데요. 아직 공식적으로 확정된 판매가는 아니지만 국내 기준으로 기본 모델은 약 구천만 원대에서 시작할 것으로 예상되며 고급 사양과 전기 powertrain을 선택할 경우 일억 원을 훌쩍 넘길 것으로 보입니다. 경쟁 모델인 제네시스 지 구십이나 독일 프리미엄 세단들과 비교했을 때 기아 K 팔백은 훨씬 합리적인 가격에 동등하거나 그 이상의 기술과 럭셔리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매력적입니다. 즉, 단순히 고급차를 소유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시대의 기아 브랜드 가치를 함께 경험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이천이십육 기아 K 팔백은 외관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성능에서 첨단 기술과 편안함을, 인테리어에서 최고의 안락함과 미래적인 감성을 제공하는 모델입니다. 이 차는 기아가 단순히